안녕하십니까, 골런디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께 리뷰 드릴 모델, 근데 이게 제가 어저께 영상을 찍었다가 끝냈거든요. 끝냈는데 이거를 좀 다시 확인할 필요가 있어서 지금 다시 찍는 겁니다. 어저께 영상을 찍은 거를 일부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보십시오. 샤프트는 모디우스 105S예요. 모디우스고 그립은 포틴 그립을 껴놨고요. 근데 이 포틴 그립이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골넌디 개인적인 생각인데 좀 두꺼워요. 저처럼요. 좀 두꺼운데 이게 좀 손 사이즈 24, 25 정도 되시는 분들이 딱 잡으시면 되게 편하실 것 같은데, 뭐 예를 들어 22, 23 정도 되시는 분들이 이 그립을 잡으면 조금 두껍지 않을까? 나 그런 생각을 살짝 해봅니다. 자, 그래서 이 제품 모디우스 105S고 밸런스, 그러니까 뭐 측정을 해봤어요. 측정해봤더니 로프트가 30도, lie각이 63도, 그리고 스윙 웨이트가 D0가 아니라 D1 정도 떨어졌고 길이는 37.25인치. 그러니까 이쪽 뭐 TB7의 그 판매 페이지를 보고서 내용 보니까 거의 뭐 얼추 맞아요. 얼추 맞고 lie각이 조금 틀린데 뭐 이거는 뭐 측정하는 도구 기기마다 조금씩 달라질 수 있으니까 뭐 이런 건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채를 리뷰하기 전에 제가 이제 몇 번 쳐봤어요. 몇 번 치고 여기 이피터한테 좀 쳐보라 그러고 전반적으로 느낌을 좀 봤는데, 클럽의 퍼포먼스 자체, 그러니까 이 헤드의 퍼포먼스 자체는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골런디가 좀 쳐볼 건데, 골런디 같은 경우에는 이 모디우스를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 중에 한 명으로서 이 제품이 굉장히 좀 늦게 따라오는 느낌도 없지 않아 있어요. 하지만 모디우스는 또 모디우스만의 또 치는 방법이 있으니까 그냥 뭐 한번 쳐보겠습니다. 그립도 정상적으로 다 잡고요. 그 다음에 한번 쳐볼게요. 여러분들 한번 타구음 한번 들어보세요. 여기 마이크도 여기 달아놨으니까 여러분들 타구음 좀 잘 들으시라고 마이크도 여기 달아놨어요. 타구음 한번 들어보시죠. 이게 타구음이 생각보다 되게 괜찮더라고요. 한번 쳐볼게요. 지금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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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 맞았어요. 살짝 까마졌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예, 중2 때예요. 여러분들은 언제? 나는 중2 때. 다시 한번 쳐볼게요. 자, 타구음 들리시죠? 이 타구음이, 모디우스는 원래 왼쪽 조금 가요. 얘는 지향 자체가 드로우, 훅 드로우라서 저는 얘 치면 좀 왼쪽 가더라고요. 스매시 팩터는 1.41 굉장히 잘 나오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로프트가 30도니까 아무래도 1.41가 정타가 맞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제품의 거리는 171야드가 나갔고요. 이 로프트가 이건 좀 잘 만든 거지. 로프트가 30도인데 길이가 37.25인치 뭐 이 정도 된다면 사실 좀 약간 좀 서 있는 로프트 치고는 클럽의 길이가 길어서 공을 좀 안정적으로 띄울 수 있고 아주 7번으로서는 아주 이상적인 백스핀을 뽑아낼 수 있는데 뭐 트랙맨 뭐 이렇게 뽑아봐야 뭐 얼마나 정확하겠어요. 제품이 이게 굉장히 좋아요. 이게 타감이 여러분들 포틴의 타감은 사실상 여러분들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 포틴의 타감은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근데 이 모디우스라든가 NS프로라든가 뭐 골넌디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희가 제작하는 샤프트만 껴서 제가 그렇게 좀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스틸 샤프트를 쳐볼 기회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많지는 않은데 이 제품을 치고 나서의 그 느낌이 조금 있어요. 뭐냐면 이게 약간 좀 그 우퍼이잖아. 우퍼. 그러니까 음악 쿵쿵쿵쿵 틀어놓고 다니면 거기서 나오는 중저음 그 우우우 하는 느낌이 이 뭐랄까 손과 팔에서 좀 느껴져요. 치고 나서 땅에서, 그러니까 공을 맞고 땅을 맞고 튀어나가면서 우우우 하는 이런 느낌이 살짝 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한 0.5초나 1초 정도 있다가 그 울림이 좀 멎는다는 거. 저는 그 느낌이 굉장히 별로 안 좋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내가 채를 제어하는 게 아니라 채가 나를 제어하고 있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자, 페이스는 내려놨을 때 offset이 별로 그렇게 많지 않아요. 하지만 적지도 않아요. 이 정도 느낌이면 타이틀리스트 620MB 있죠. 약간 그 정도 느낌의 offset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페이스는 정확하게 스퀘어 페이스고요. 제품 이거 지금 조립도 그립은 살짝 이렇게 왼쪽으로 살짝 돌아간 느낌인데 뭐 그립을 이렇게 보고 잡는 분들은 조금 거슬릴 수 있겠지만 저같이 그립을 저는 그립을 보고 잡기 때문에 그립과 페이스를 동시에 보기 때문에 살짝 거슬려요. 근데 페이스만 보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 거슬리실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약간 이렇게 스트롱 그립을 잡아갖고 요렇게 해서 핸드 퍼스트에서 잡으시는 분들은 조금 백스윙이 원활하지 않을 수 있어요. 이 페이스 TB7의 그 헤드 형태를 보자면 사실 백스윙 top으로 올려서 손목이 이렇게 딱 일자로 딱 펴지는 분들이 굉장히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이고, cupping이 되면 우측, 보잉이 되면 좌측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는 그런 헤드 페이스의 형상을 갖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더 쳐볼 건데요. 제가 우측으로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우측으로 편안하게 푸시성 페이드를 한번 쳐볼게요. 한번 볼게요. 제가 딱 들어 올리면서 조금 이렇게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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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쳤어요. 왜냐면 좀 클럽이 조금 무겁기 때문에 그래요. 저한테는 조금 무겁습니다. 정신 차리고 한 번만 더 우측으로 페이드를 한번 다시 쳐볼게요.
자, 우측으로 이건 페이드가 아니라 약간 슬라이스성 같은데 헤드가 조금 많이 열렸어요. 그리고 1.35. 밀겠다고 얘기를 하고 미룬 거기 때문에 상관은 없는데 우측으로 24m가 지금 현재 간 상황이거든요. 이거를 제가 우측으로 한 3m, 14m 그 정도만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이게 될지 모르겠지만 될 것 같아요. 한번 해볼게요. 봅시다. 우측으로 얼마나 밀렸나? 9.8 정도 밀렸네요. 조금 덜 밀렸어요. 자, 그리고 왼쪽으로 당겨 볼 건데 일단 왼쪽으로 당길 때 한 30야드 정도 일단 좌측으로 한번 당겨 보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들어보십시오. 소리. 자, 봅시다. 왼쪽으로 14.7 야드가 나갔네요. 조금 더 감으려고 했는데 샤프트가 지금 여러분 이게 이렇게 이렇게 되는 현상 있잖아요. 그게 좀 심해갖고 사실 그렇게 마음대로 제어가 되는 편은 아니네요. 맘먹고 왼쪽으로 페이스를 닫지 말고요. 맘먹고 한번 왼쪽으로 다시 한번 당겨 볼게요. 지금 왼쪽으로 살 당겨봤는데 안 당겨집니다. 왜냐하면 toe down이 되면서 약간 좀 방향적 보정을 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샤프트가 저에게는 약한데 무겁고 약한 약간 요런 느낌입니다. 자, 요런 식으로 샤프트의 이런 조합에 대한 문제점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한번 드렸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제 몸에 맞게끔 이대로 리뷰를 그냥 바로 끝내버리기에는 이 모델이 갖고 있는 장점을 부각시키기가 조금 어려운 것 같아서 골런디가 만든 샤프트에다가 꽂아갖고 한번 저한테 몸에 맞춰서 실험을 한번 다시 해볼까 해갖고 다시 reshafting을 해서 꽂아놓은 상태입니다. 근데 이것을 일단 여러분 한번 보세요. 제가 어저께 영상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치고 나면 웅 하고 이 울리던 게 있다고 이야기를 드렸었거든요. 근데 이걸 치고 나서 이게 웅 하는 느낌이 정말 헤드 때문인지 샤프트 때문인지를 확인해 보기 위해서 이걸 갖고서 막 쳤단 말이에요. 근데 샤프트 변경하니까 웅 하는 건 없어요. 결국은 스틸에서 주는 그 미묘한 굉장히 그 기분 나쁜 그 울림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일단은 판단이 됐고요. 샤프트에서 우웅 소리가 난 거고 그 느낌이 난 거다 라고 이제 딱 판단이 섰고, 헤드를 갖고서 이제 이 그 제품을 평가를 좀 이제 헤드 본연의 그 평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사용하는 클럽은 사실 그 GND 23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제 요 클럽을 갖고서 우리가 좀 뭐 그냥 스톡으로 꽂혀 있는 제품을 갖고서 이렇게 평가를 원래 딱 끝내야 됨이 원래는 맞아요. 원래는 맞는데 좀 아쉬운 거죠. 뭔가 아쉬웠어요. 이 제품이 갖고 있는 그 타감의 고유의 그 순수 20C의 그 순수 느낌을 표현하기에는 스틸이 너무 못 받쳐주는 것 같아서 제가 샤프트를 바꿔서 한번 쳐볼 거예요.
어저께 같을 때 보면 이게 로프트랑 lie각은 제 몸에 맞춘 거고 로프트는 그냥 그대로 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요거 갖고 제가 지금 쳐볼 거예요. 그래서 어저께 같은 경우에는 공을 쳤을 때 우측으로 밀린다거나 막 이랬을 때 위에서 이렇게 휘청휘청 돼갖고 그런 느낌이 굉장히 조작하기가 좀 어려웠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요 클럽을 잡고서 한번 조작을 한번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 한번 보십시오. 제가 우측으로 그냥 푸시로, 슬라이스가 아니라 푸시로 쭉 밀어 볼게요. 한번 보십시오. 이걸 푸시로 좀 헤드를 연다는 느낌보다는 지금 뭐 영상 보시면 나오겠지만 우측으로 이렇게 쭉 푸시가 나고 있는 형태, 조작이 굉장히 잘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어저께 왼쪽으로 당길 때 제가 영상을 보면 왼쪽으로 당긴다는 그 부분이 샤프트 때문에 그게 잘 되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제가 한번 이거를 다시 한번 더 저 몸에 맞춘 거니까요. 왼쪽으로 한번 당겨 볼게요. 한번 당겨지나 한번 볼게요. 지금 보시면 왼쪽으로 훅 감기지는 않았는데 거의 스트레이트성으로 약간 스트레이트성 드로우가 발생이 됐고요. 한 번 더, 얘가 지금 이 제품 자체가 아마도 리딩 엣지랑 trailing edge 쪽에서 그 느낌을 받아주지 못하는 건지, 그리고 제가 샤프트를 바꾸고 제가 이제 제 몸에 맞게끔 해놨더니 헤드가 살짝 열려버렸거든요. 그냥 헤드의 형상이 바뀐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약간 그립을 감아잡지 않고 편안하게 다시 확 돌려서 좌측으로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제가 그래서 왼쪽으로 이게 감아치면 원래 감아줘야 되는데 지금 계속 스트레이트 가요. 제가 봤을 때는 이 lie각이라든가 이런 형상을 제가 다소 조금 바꾸면서 왼쪽으로 이게 좀 잘 안 가는 이유는 그 형상을 바꾸면서 헤드가 열려서 그래요. 그러면 헤드를 조금 더 얘는 스트롱으로 잡고서 좀 한번 해볼게요. 근데 여기에서 좀 미세한 약간 스트롱 잡고요. 약간 미세한 좀 뭔가의 문제점이 있어요. 그 문제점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지금 다시 찍는 겁니다. 다시 쳐볼게요. 이게 지금 저 헤드를 한 2도에서 3도를 좀 이렇게 덮어서 한 건데 그렇게 되니까 지금 왼쪽으로 가고 있어요. 근데 이 클럽의 이 문제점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고 싶어요. 이게 문제점일지 아니면 뭐 특정 여러 많은 골퍼분들에게는 문제점으로 다가가지 않을 수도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이게 백스윙을 할 때 어떤 느낌이 드냐면 백스윙을 하는데 헤드가 깔끔하게 올라가는 느낌이 아니에요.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올릴 때 벌렁벌렁벌렁벌렁 되면서 올라가는 느낌? 그러니까 헤드가 올라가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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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어지는 느낌?
이거는 제가 골넌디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 헤드에 대한 그런 무게 중심 설계 자체가 한 번에 쭉 빠지게끔 되어 있는 그런 설계가 아니라 모르겠어요. 이게 지금 offset 때문에 아마 그런 느낌이 드는 느낌도 사실 좀 있거든요. 근데 우측으로 살짝 들 때 이게 좀 이 한 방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 뺐을 때 이렇게 한 방에 쭉 빠지는 느낌이 들어야 되는데 쭉 빠지지 않고 뭔가 이렇게 좀 흔들리는 듯한 느낌이 드는 거죠. 그래서 뭔가 정확하게 타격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미묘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20C에 그냥 어저께 말씀드린 것처럼 20C가 한 8점, 8.5점 정도의 20C의 그 쇠를 아주 훌륭히 잘 활용한 그런 타구음과 타구감이 나오고는 있지만, 골넌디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헤드의 그런 중심 설계 자체가 우측으로 백스윙할 때 깔끔하게 빠지지 않는 이 느낌은 굉장히 아쉬운 점이에요. 그건 굉장히 아쉽습니다. 그건 굉장히 아쉽고, topline의 이 두께라든가 이런 약간의 offset 등등은 사실 중급자 분들에게 좀 약간 편안함을 선사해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렇다고 해서 이게 또 중급자냐? 또 그렇지도 않아 보여요. 초급자, 중급자 정도까지 사용하시는 거를 저는 좀 추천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TB5는 사실 대가리가 엄청 크잖아요. 제가 TB5로 한번 여러분들 한번 TB5랑 비교 한번 해보실게요. 이게 TB5 밑에 게 TB5고 잘 보일까 모르겠다. 위에 게 TB7이거든요. 잘 보이냐? 이게 TB5는 좀 굉장히 헤드가 이 밑에 게 이게 TB5인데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 TB5랑 TB7이랑 봤을 때 헤드의 체적 크기 자체가 TB7이 조금 더 상당히 작은 편이다. 이 리딩 엣지 쪽은 굉장히 처리를 잘 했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헤드가 덮이지 않게 이쪽 trailing edge 쪽에 한 번 더 마감을 더 돌려줬거든요. 아마 이것 때문에 좌측으로 잘 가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아마 슬라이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약간 훅 나는 분들 있잖아요. out-in으로 훅 나는 거 말고 인아웃으로 훅 나는 분들은 이 제품이 사실 괜찮을 수 있어요. 그리고 약간 좀 슬라이스 난다거나 뭐 이렇게 좀 약간 페이드성으로 가시는 분들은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골넌디 개인적인 생각인데 아마 이 제품을 사용하시면 좀 더 우측으로 밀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공을 칠 때 스퀘어로 항상 놓고서 바디 회전만 갖고서 치는 편이기 때문에 만약에 그냥 친다고 했을 때 얘는 밀릴 것 같아요. 한번 쳐보겠습니다. 딱 그 느낌이에요. 그냥 이런 식으로 밀리는 듯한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뭐랄까 좀 슬라이스를 비슷하게 치시는 분들, 그러니까 페이드 치시는 분들은 이 클럽이 조금 더 다소 밀릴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는 다소 추천을 해드리지 않고 약간 좀 훅성으로, 훅 드로우성으로 가시는 분들의 구질이 아마 스트레이트나 페이드로 바뀔 수 있는 그런 헤드의 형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디자인 자체는 상당히 미려하게 잘 빠졌어요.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금액이 미쳤어요. 안드로메다 가 있는 것 같아요. 이 제품이 모르겠네. 이 4, 5, 6, 7, 8, 9 P 7개에서 250만원 가까이 되는 이 금액을 주고 구입할 가치가 있는가라고 봤을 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의 그 소비의 가치는 뭐 여러분들이 평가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스스로 판단하시는 거니까 저는 뭐 말씀드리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가성비 쪽으로는 상당히 안 좋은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차라리 이 정도 금액에 살 거면은 3, 4 있죠? 캘러웨이 타이틀리스트, 그 다음에 뭐야, 테일러메이드, 뭐 요런 거 구입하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걔네들도 180만원씩 받더라고요. NS 프로 950 이런 거 꽂아놓고. 그러니까 요즘 이게 마지막으로 드릴 이야기인데, 요즘 경제 상황이 여러분 생각보다 굉장히 좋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걸 바꿔서 무조건 더 좋아지는 그런 상황이 나올 수 있느냐라고 말씀을 저는 못 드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얘가 뭐 딱히 엄청나게 뛰어나다거나 이런 느낌도 전혀 없습니다. 차라리 개인적인 생각인데 차라리 이 모델보다는 뭐죠? FH1000인가? 약간 머슬 백 형태로 나온 그 포틴 거 있잖아요. 그 제품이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아니면 이도저도 아니면 TB5가 차라리 더 나을 수도 있겠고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상급자용이라고 보기에도 어렵고 뭐 초급자용이라고 보기에도 뭐한 아주 굉장히 애매모호한 그런 포지션입니다. 지금 상황 보니까 TB9이 나오면 완전히 머슬 그런 걸로 나올 것 같고, TB3가 나온다거나 뭐 이러면 완전히 옵셋 많은 헤드 큰 그런 모델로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막 이런 식의 네이밍이면 아마도 그런 식으로 제품들 출시가 아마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골런디의 개인적인 추측입니다. 뭐 그렇게 안 나오면 말고요. 예. 근데 그렇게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슨 느낌이냐면 K5 나오고 K7 나오고 K9 나오고 막 이랬잖아요. 중간에 K8 막 낑겨놓고 막 이랬잖아. 약간 그런 느낌식으로 아마 네이밍을 이렇게 선택한 건 아닐까라는 추측을 해봅니다. 자, 이상 골런디였고요. TB7을 모듀스에다가 꽂아놓고 리뷰하기에는 상당히 뭔가 똥을 싸고서 안 닦은 느낌이 들어갔고 다시 한 번 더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이런 제품을 제가 마음껏 사서 여러분들께 좀 더 올바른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실 수 있으니까요. 꼭 구독과 알림 설정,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골런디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주세!